안녕하세요, 떡볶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떡볶이 피자라는 제품 보신 적 있나요? 저는 며칠 전에 에스엔에스에서 우연히 보고는 뭔가 디자인도 약간 촌스러운 것 같고 왠지 모르게 이질적인 느낌이 들어서 합성인가 하고 그냥 지나갔는데 최근에 갑자기 이 제품에 대한 우리 구독자분들의 리뷰 요청이 쇄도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찾아봤더니 합성이 아닌 실제로 노브랜드에서 출시한 피자 신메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브랜드 매장에 방문해서 실제 떡볶이 피자 판매 여부를 눈으로 확인 후에 구매를 해봤고요. 가격은 한 판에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그리고 포장 박스를 뜯어봤는데 실제 내용물이 사진이랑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사진에서 본 그대로 생밀떡과 어묵이 토핑으로 올라가 있고 약간의 양파와 피망 그리고 치즈 토핑이 전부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토핑들이 희멀건하니 음식들이 먹음직스럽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약간 먹다 남은 재료를 넣은 느낌이랄까? 좀 성의 없는 느낌이었어요. 아무튼 조리 방법은 전자레인지, 프라이팬, 오븐, 에어프라이기별로 구체적인 시간이 제시되어 있는데 저는 에어프라이기로 조리하려고 했더니 사이즈가 맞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반으로 나눠서 반은 전자레인지, 반은 에어프라이기로 조리한 뒤 조리에 따른 맛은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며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조리가 다 되었고요. 왼쪽이 전자레인지, 오른쪽이 에어프라이기로 조리한 모습입니다. 마치 서로 다른 피자 같죠? 저는 먼저 에어프라이기로 돌린 떡볶이 피자부터 한입 먹어봤는데요.
음, 우와!
예상보다는 꽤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단순히 떡과 어묵이 토핑으로 올라가서 떡볶이 피자라고 생각했는데 이 피자 소스가 일반적인 토마토 소스가 아닌 떡볶이 소스스럽게 들어가서 일반적인 피자와 다른 이색적인 맛이 느껴졌습니다. 약간의 매콤함과 진한 단맛과 짠맛, 그리고 떡볶이 특유의 감칠맛을 피자에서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럼 피자에 떡볶이 올려 먹는 맛이랑 같은가요? 라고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일반적인 떡볶이를 피자에 토핑해 먹는 맛과는 결이 완전히 다릅니다. 일단 이 피자에 올라간 떡은 아무런 양념이 없는 밀떡 그 자체이고 떡볶이 소스는 도우 위에만 발라져 있기 때문에 그냥 떡볶이 소스 묻은 빵과 모짜렐라 치즈 구워 먹는 맛이 전체 맛의 구십 퍼센트 이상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떡의 존재감은 그냥 말랑한 식감 정도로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음식은 포커스가 피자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그 실제 떡볶이 맛은 전혀 없고 그냥 떡볶이 소스가 발린 약간 특이한 맛의 피자 정도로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전자레인지로 데운 피자도 먹어봤는데요. 진짜 일, 이 분 상간에 금세 딱딱해지고 질겨져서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점은 토핑으로 올라간 밀떡까지 같이 질겨지니 에어프라이기 때보다 밀떡의 식감이 도드라져서 더욱 존재감이 커졌다는 특징이 있었어요. 그리고 먹다 보니 이 피자에서는 이 어묵 토핑이 빌런이더라고요. 떡은 이렇게 그냥 먹어도 별맛 없이 고소함이 전부라서 크게 뭐 잘 어울리고 말고를 따질 게 없는데 어묵은 특유의 맛과 비린향이 있어서 중간중간 씹힐 때마다 그 특유의 맛이 굉장히 이질적이고 불편하게 느껴졌어요. 그나마 에어프라이기에서 돌린 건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져서 그런 맛이 덜했는데 전자레인지로 데운 피자에서는 유독 그 맛이 도드라져서 한 번 씹고 거슬렸습니다. 혹시라도 이 떡볶이 피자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전체적인 맛이나 식감까지 다 따져도 에어프라이기가 훨씬 맛있으니 반드시 에어프라이기로 조리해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에어프라이기가 없다면 프라이팬으로 조리하는 게 전자레인지보단 더 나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떡볶이 피자에 대해 총평을 하자면 전체적인 맛으로만 봤을 땐 예상보다 맛있다, 꽤 괜찮다, 특색있다 정도로 말할 수 있는데 이 떡볶이 소스 맛 자체가 딱 편의점 떡볶이 소스 같은 자극적인 단짠 양념이라서 이 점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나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소스 맛이 꽤나 자극적으로 느껴져서 계속 입이 텁텁하고 갈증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가성비는 한 판에 삼천구백팔십 원 정도면 편의점에서 파는 인스턴트 떡볶이나 냉동피자 대비해서 꽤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 제품을 다시 구매할 의사는 없지만 만약 이 맛이 궁금한 분들이라면 한 번쯤 그냥 가볍게 사 먹어봐도 후회는 없을 맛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먹냐? <laughs> 떡 하나 올리고, 이게 진짜 떡볶이 피자지. 음, 맛있어. 이게 진짜 피떡이지. <laughs> 기본적으로 피자가 피자 맛이 나야 되네. 그리고 거기에 떡볶이 양념이 더해지니까 좀 더 맛이 풍부해지고 이 식감도 한층 더 다양해져서 노브랜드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피디님 하나 먹어볼래요?
네.
됐어, 됐어, 됐어.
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음, 진짜 맛있는데요?
<laughs>
우선 피자가 맛있어야 되네.
음, 근데 사실 이렇게 먹을 거면 떡볶이 피자라는 게 의미가 없지 않나? 떡볶이 따로 시키고 피자 따로 시켜서 이렇게 한 입씩 먹으면 되잖아.
그쵸. 어차피 떡볶이님도 지금 젓가락으로 떡볶이 따로 먹고 피자 따로 먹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양념된 떡볶이를 토핑으로 올려서 같이 굽는 건 어때요?
오! 그거 맛있겠다.
그쵸?